지금 반국가 세력의 앞제비가 돼서 쇼를 하고 있는 공수처를 보면 과연 자신들의 저런 위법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게 합니다. 게다가 모든 공중파 방송과 언론들이 현직 대통령을 체포 체포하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이자들이 어떤 목적을 갖고 지금 한남동 대통령 관저를 쳐들어갔다는 게 눈에 보이는데요. 만약에 경찰이 진짜로 체포할 목적이었다면 저렇게 했을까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범죄 혐의자가 도피를 했고 경찰은 범죄 혐의자의 도피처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친절하게 나 몇 시에 몇 명이 너 체포하러 가니까 기다리고 있어 하면서 영장을 집행하러 가는 경찰이 있을까요? 이건 마치 범죄 혐의자한테 난 널 체포할 의사가 없으니까 도망가란 소리 아닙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한남동에서 이자들이 벌리는 쇼가 그러합니다. 누군진 모르지만 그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말이죠. 이제 이런 쇼도 앞으로 5일 후면 종료될 겁니다. 게다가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주식으로 따지자면 연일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50% 후반에서 정점을 찍을 겁니다. 이 말인즉 중도라는 세력이 이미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에 대한 선한 의지를 이해했단 소리입니다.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좌편향된 사람들을 제외한 대한민국 국민이 계엄의 의도를 이해하고 지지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되면 계엄이 내란이라고 우기는 반국가 세력들은 되려 역풍을 맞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자들이 내란의 모든 헌법적 요소에 부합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자들의 수괴 이재명의 과거 발언이 조명됩니다. 주한미군을 점령군이라고 했던 말 말입니다. 그뿐입니까? 이자는 김일성, 김정일의 노력을 폄훼하지 말라는 회개망측한 발언을 한 적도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북한과 휴전 중에 있습니다. 적대 국가란 말입니다. 이뿐입니까? 미군은 점령군이라고 말하는 자가 중국에 대해선 쎄쎄하면 된다고 막말을 합니다. 이런 사상을 갖고 있는 자들이 지금 하는 행동이 내란은 아닐까요? 지금 미국은 미국의 소리 방송을 통해 대북 제재에 대한 강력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미국의 강력한 대북 제재에 걸려들 조건을 갖춘 게 윤석열 대통령입니까? 아니면 이재명 일당입니까? 문재인이는 대한민국의 국가기밀을 뻔뻔하게도 대놓고 북한에 건네줬습니다. 이재명이는 북한에 거액을 건네준 죄를 현재 법원이 묻고 있습니다. 이자들과 연계된 자들은 부정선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지금 단순하게 몇 가지만 꺼냈는데 누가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제재 대상일까요? 답은 뻔합니다. 이재명과 그자들과 연계된 일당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을 선포하면서 이자들이 국정을 마비시키고 나라를 거들내는 걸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는 취지의 대국민 담화를 했습니다.
처음엔 많은 사람들이 어설픈 계엄과 윤 대통령의 진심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된 겁니다. 누가 옳고 누가 틀린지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국가 건국이란 출발을 시작으로 나무껍질로 연명했던 세계 최빈국 대한민국을 현재의 경제대국으로 만든 박정희 대통령이란 인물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분의 결실을 마치 사과나무에 기생하는 해충이 사과를 갉아먹듯이 대한민국 국민이 피땀 흘려 이룩한 이 위대한 업적을 갉아먹는 것도 모자라 북한과 중국의 아가리에 갖다 바치려 한 자들을 척결하겠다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계엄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은 당당한 선진국의 반열에 오르는 겁니다. 마치 아이가 태어나서 성장하고 성숙하는 단계를 거쳐 어른이 되듯이 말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탄생의 상징이라면 박정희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성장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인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 성숙의 상징으로 역사에 기록될 겁니다. 그 현장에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자유우파 시민이 있습니다. 역사는 이 모든 걸 왜곡됨 없이 기록할 겁니다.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